네, 생각의 TV 이티스타 함께하는 시청자 연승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 오늘 이상희 선수가 치킨을 따내느냐 못 따내느냐로 경기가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진영 프로토스입니다. 자, 현재 4연승 달리고 있는 이상인 선수의 진영입니다. 한시 갈색 프로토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진영입니다. 테란 7시 초록색 테란이죠. 노희준 선수의 진영이고요. 이티스타 TV 많이 또 시청하시는 분들은 또 노희준 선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잘 알고 있는, 게임을 잘해요. 그냥 그런 애들 있잖아. 그냥 주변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 내 친구 중에 얘는 진짜 게임을 잘하더라, 이런 느낌이 드는 친구예요. 예, 그래서 지켜볼만 하는데 dropship 조심하세요, 예, 이러면서 개드립 치고 있죠. 근데 희준이가 랜파디에서 보면은 사기를 잘 치더라고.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뽑아내고 사기꾼이야. 그래서 이 사기 능력이 이번 경기에서도 또 발휘가 되느냐, 그것도 중요한 것이고, 이상희 선수가 여태까지 이제 경기를 했던 걸 쭉 지켜보면은 와, 진짜 잘한다. 네. 네, PP. 잠깐 마우스가 안 된다고 하시네요. 클릭이 잘 안 되신다고 하시네요. 잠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브 잠깐 걸어놓고. 예. 뭐지? 세이브 걸어놨기 때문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문제 있어? 빠밤, 빠밤, 빠바밤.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네, 경기 다시 진행이 됐습니다. 과연 치킨을 획득하실 수 있을 것인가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테란. 일단은 이상희 선수가 보여줬던 그 경기력 자체는 굉장히 좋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테란전의 능력이 좀 아쉬웠던 게 그 이기 선수와의 경기에서 그 전투 상황에서 굉장히 많이 손해를 봤어요. 솔직히 그렇게 될 상황이 아니었고 충분히 프로토스가 유리했던 상황인데 그걸 이끌어가지 못했다라는 거 굉장히 아쉬운 판단이었죠. 아쉬운 상황이었고, 자, 이번 경기에서는 그런 실수가 나오지 않으면은 굉장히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상희 선수도 아까 경기 한 다음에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EMP 빼러 아비터를 몇 개 보냈었다. 그런데 이제 그 EMP가 빠지고 난 다음에 새로운 리콜을 또 들어가기 위해서 아비터 두 개를 보냈는데 거기에 또 EMP를 뿌릴지는 상상도 못했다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는 줄 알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만큼 치열한 경기를 또 진행했었고, 자, 이상희 선수도 위기가 많았지만 지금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5연승까지 충분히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들어가는 SCV. 자, 그러면서 일단은 무난하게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FD 가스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그러면서 pylon 3개. 이거는 앞마당 멀티 쪽으로 바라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네요. 네, 가스 조절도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 프로토스가 상대방 SCV를 좀 찾아내서 제거만 한다면은 앞마당 멀티를 바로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노희주 선수가 굉장히 또 복잡해지죠. 이거 판단 어떻게 해야 될까? FD인 것 같은데, 이 FD를 또 강하게 찌를지 안 찌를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죠. 그리고 상대방 앞마당 멀티가 대놓고 한지도 모르기 때문에, 대놓고 했으면은 대놓고 따라가는 게 베스트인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SCV 계속 돌리는 거죠. 그리고 탱크 뽑고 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탱크. 어허, SCV 나갔다가 무서워서 돌아오고 있죠. 자, 압박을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이상희 선수가 SCV 놓치지 않고 잘 압박을 하고 있고, 이거 마리 숫자 숨기네요. 파워 FD. 탱크 두 개 타이밍이 나오겠다라는 소리인데요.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본진 쪽까지 또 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파워FD가 성공할 가능성이 거의 없긴 한데 봐야죠. 뭐 dragoon 컨트롤 실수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마인의 대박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탱크 두 개 찍고 마린 하나 더 충원해서 vulture와 같이 나가는 빌드입니다. 파워 FD, 약간 FD인데 좀 강하게 들어가는 거죠. 사람 앞마당 멀티를 가져갔을 때 좀 큰 위협을 느낄 수 있는 빌드긴 해요. 자, 근데 문제는 거리가 멀다. 그리고 상대방의 컨트롤입니다. dragoon 컨트롤 얼마나 마린 숫자를 좀 잘 줄여놓느냐 이건데, 자, 일단은 컨트롤 좀 하기 애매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할 수 있는 상황에서 막 컨트롤 들어가고 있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서 vulture SCV까지 동원해가지고 확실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노희준 선수. 이거는 빌드 상성상 괜찮은데 문제는 변수 두 개, dragoon 컨트롤과 대각선이라는 그런 거리의 이점. 자, 이런 것들 프로토스가 얼마나 더 잘 살려줄 수 있느냐. 렉 뭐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입구 쪽 pylon 심어주면서 vulture mine 심고 들어갑니다. Vulture mine vulture부터 깔끔하게 제거했어요. 자, vulture가 없으면은 들어가 좀 괜찮거든요. 자, probe까지 나오면서 마린부터 제거, 마린부터, 마린 없으면은 탱크한테 다 바로 달라붙기 때문에 자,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고요. 자, 그러면서 dragoon 체력 없는 거 있어요. 체력 없는 거 찾아야죠. 체력 없는 거 dragoon vulture 점사. 이야, 씨. 컨트롤 진짜 좋아요. 하지만 dragoon이 탱크 체력 없는 거 찍어서 잡았는데, 자, 들어가는 모습 dragoon 제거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이거 막혔어요. 네, 이거는 탱크가 계속 살아있고 마린 숫자가 좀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여야지만 이제 이득을 볼 수 있는 건데, 역시 대각선이라는 그런 아쉬운 그 상황이 테란한테는 좀 아쉽게 작용했고 프로토스한테는 더 좋게 작용을 한 거죠. 이렇게 되면 트리플을 바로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테란이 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탱크가 없기 때문에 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네, vulture 견제만 좀 조심을 하면서 앞마당 멀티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 트리플 멀티. 야, 역시 이 무난하게 상황 판단을 미끄러지듯이 해버리는 이런 움직임. 거기 3게이트 observer tech 다 올렸기 때문에 옵저버 상대방 보면서 운영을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트리플 멀티 할 수 있는 지형에 probe로 미리 갖다 놓고 pylon을 지어버렸기 때문에 이거 테란의 운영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을 모조리 끊어버렸어요. 괜찮네요. 정말 정말 잘하십니다. 아, 정말 대단하다고 평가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모습이죠. 노희준 선수가 이렇게 자리를 잡는 거는 멀티를 가져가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아, 맞죠? 네. 그런데 멀티 쪽에 미리를 자리를 잡고 있고, 지금 옵저버가 상대방 빌드를 확실하게 본다면은 이거 셔틀까지 뽑아서 한번 상대방이 멀티를 가져갈 때 잡아버리는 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네, 그러면은 승기를 굳히는 거죠. 거의 뭐 GG밖에 답이 없게 만들어주는 그런 플레이이기 때문에, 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손해가 좀 막심했죠. 지금 그리고 zealot 뽑는 거 보면은 셔틀 뽑았네요. 네, 셔틀 뽑았네요. 이거 셔틀 뽑았고 셔틀이랑 같이 트리플 멀티를 한번 노려보겠다라는 빌드거든요. 제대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제대로 눈치 제대로 탠 것 같고, 자, 트리플 멀티까지 안전하게 돌아갑니다. 셔틀 제가 말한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그 스캔을 뿌리면서 천천히 상대방 빌드 보고 맞춰가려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을 텐데, 중요한 거는 트리플 멀티를 좀 들어가려면은 이 vulture까지 나온 다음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에 불리하다 보니까 억지로라도 운영을 좀 들어가겠다는 생각을 했던 건데, 뭔가 낌새가 있다라는 그런 눈치가 있나요? 자, 탱크를 좀 뒤쪽에 배치를 하고 있어요. 이거 되게 의미 없거든요. 왜냐, 어차피 자기가 트리플 들어가겠다 빌드를 해놨는데, 자, 입구 개방 살짝 밑으로 옵니다. 살짝 불안함을 느낀 것 같아요, 노희준 선수. 자, 옵저버. 아, observer가 이제 그물그물 거리는 거를 보겠죠. 자, 이거는 탱크 이만큼 있구나. 그냥 셔틀로 살짝 압박만 해주고, 빼면 되겠구나. 생각을 할 겁니다. 테란 입장에서 이거만으로도 압박이거든요. 시즈모드 풀어야죠. 반응이 풀어야죠. 이건 풀어야지. 풀고 빨리 제거한 다음에 다시 시즈 모드 하는 게 맞았어요. 아, 근데 너무 늦게 해서 지금 탱크 손해가 좀 심했고, 앞마당에 엠베 깨진 거만으로도 손해입니다. 엠베 깨졌고요. 이거 분위기가 확실히 넘어갔네요. 이러면서 arbiter tech 올라가고 게이트도 늘어나는 상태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예. 자, 스캔 뿌렸고요. 어느정도 네, arbiter tech 봤네요. 아, 이러면은 굉장히 불리하구나를 느끼고 있을 겁니다. 내가 불리하구나. 그 트리플 멀티를 가져가야 되는구나 생각을 한 건데 안 되니까 <laughs> 이거는 노희준 선수 그냥 공격을 선택하는 것 같아요. 지금 arbiter 전 타이밍에 그냥 밀어붙여서 가는 게 베스트인 것 같은데, 일단 길을 열기 위한 vulture. 근데 알기 때문에 vulture 수비, 멀티 쪽 수비도 완벽하고요. 응? 자, 이제부터 zealot들 좀 뽑아내면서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자, 팩토리 더 늘리고 있고, 이거는 변수가 없어요. 그냥 한방 잘 진출을 해서 끝내야 됩니다. 이거 멀티 사이즈가 아니에요. 예, 멀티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Arbiter 전 타임에 그냥 나가는 게 베스트가 아닐까요? 어차피 답이 없는 거. 어차피 답이 없는 거 Arbiter 이게 그냥 프로토스가 멀티 지금 두 개 동시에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도 지금 할 게 없기 때문에 Vulture를 오지게 찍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스캔 어디다 뿌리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면서 진출하면서 6시 쪽 멀티를 그냥 해버리는 게 가장 베스트 판단인 것 같은데, 하나 아쉬운 거는 그 타이밍이 좀 늦었어요. 지금 시즌 풀었는데 늦었습니다. 왜 늦었다고 말하는 거냐면은 아비터가 나올 거예요. 예, 나오면은 답이 없죠 뭐. Vulture도 많이 없고, 예. 가야 됩니다. 무조건. 자, 여기서 시선 돌리고 가겠다라는 거죠. 빨리 가야죠, 노희준 선수. 이거 망설이는 순간 지는 겁니다. 예. 가야죠. 가야죠. 이거는 그죠. 망설이면 안 됩니다. 이건 망설이는 순간 지는 거예요. 그냥 상대 병력 저기 있다. 아, 저기 있는 동안에 내가 상대방 앞마당까지 그냥 바로 들어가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Vulture 앞쪽으로 들어가면서 많이 심어주고 있고요. 트리플 멀티 쪽에 공격 들어가고 있는데 앞마당으로 가서 앞마당 쪽 병력 생산을 못하게 해야 됩니다. 이거 나오는 거 끌어 먹으면서 운영이 들어가야 되고 빈집털이도 힘들기 때문에 가장 치명적인 곳을 때려야 되거든요. 그게 바로 사실 본진이고 본진 게이트 지역인데, 자, 그쪽 때려야 되게 탱크 노출! 아, 탱크 노출하면 안 되거든요. 프로토스가 가장 좋아하는 노출이잖아. 아, 시즈 모드 뒤쪽에 자리 잡고 있지만은 탱크 노출 과감히 잡아버립니다. 이거는 내려주고요. Zealot 내려주면서 플레이하고 있는데 양방향으로 또 내려오고 있고 Arbiter까지 중원되면서 위쪽에서 병력 내려오고 있습니다. 노희준 선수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거는 뭐, 어? 네, 프로토스 병력이 전멸? 예. 그래도 스캔이 많이 없어서 아마 저 시간만 끄면 아비터의 힘을 좀 받을 거예요. 그래서 싸움은 잘했네. 그래도 탱크 노출된 거 치고는 잘했는데, 중요한 건 추가 병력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고요. 이 물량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고 거기에 마법 유닛들이 추가된 상태이기 때문에 프로토스가 이길 수밖에 없는 그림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몰아치면 돼요. 계속. 자, 이상희 선수 치킨이 눈앞에 있습니다. 치킨 바로 눈앞에. 오늘 먹고 싶은 거 드실 수 있어요.
야, 이것만 이기면 치킨인데 셔틀 들어갑니다. zealot 떨궈주면서 안쪽 깊숙이 들어 왔다 갔다 하네요. 네. 그리고 아비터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리콜이나 뭐 이런 것들 또 과감히 들어갈 수 있고요. 지금 상대방이 리콜에 대한 대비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니기 때문에 리콜 같은 거 떨어지면은 그냥 GG를 치는 거가 답인, 예, 그런 상황이죠. 노이즈 선수가 지금 할 게 없다 보니까 이제 vulture라도 돌아다니면서 시간 한번 끌어보겠다, 이득 볼 수 있는 거 보겠다라는 움직임인데, 캐논 3개가 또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죠. 네. 야, 게임만 잘해도 치킨 막 밥벌이 하면서 먹을 수 있죠, 여러분들. 게임 잘해도 먹고 사는 세상입니다, 여러분들. 게임하세요. 자, 일단 죽죽 찍어주는 개소리였고요. 자, 그러면서 일단 중요한 거는, 프로토스가 너무 주도권을 확실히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건 뭐 딱히 할 게 없네요. 예. 자, 병력도 진짜 많고요. 이거는, 추가적인 상대방 변수에 대한 차단만 들어가겠다, 라는 생각이고, 그러면서 추가적인 멀티 하나만 더 가져가도 할 게 없죠. 자, 병력들 많이 많이 찍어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노이즈 선수가 해야 될 게 많아요. 지금은 업그레이드는 기본이고, 업그레이드 돌고 있는데, 업그레이드 기본이고, 거기에 팩토리 늘려주면서 병력을 뽑아야 되는 거 기본인데, 이거 모르거든. 이거는 모르거든요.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건 쉴드가 빠져있는 게 진짜입니다. 바로 이 친구죠. 자, 봅니다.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비터 깊숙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네, 그 마인 위에 떨굴 필요도 없이 command 옆에 떨구면 되거든요. command center만 깨도 이득입니다. 아, 아비터까지 같이 왔고요. Stasis field 걸어버리면서 command center 깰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벌어내네요. 굉장히 좋은 플레이. 아, GG요. 이렇게 돼서 이상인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가볍게 치킨을 가져갑니다. 가볍게? 예.